작대 너 거기서 뭐하냐?
수공개.
너 이놈아 요즘 그 도둑갱이처럼 어디를 이렇게 싸돌아다닌겨?
그럴 일이 있었어. 너 나랑 어디 좀 같이 가자.
어디?
글쎄 따라와봐.
어디?
따라.
오랜만이다, 소공개.
야 이놈아! 너 때문에 마을 사람들 맞아 죽을 뻔한 거 알기나 혀?
아, 왜들 이래?
뭐?
포졸들이 왔단 얘긴 들었다.
미친놈아. 그렇게 백정의 업을 거스르고 싶었냐? 엄니 아버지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벌써 잊었어?
잊을 리가 있냐? 부모가 밀도살한 채로다가 마을에서도 사람 취급, 아니 백정 취급조차 못 받고 살았는데 내가 잊을 리 있겠어? 백정이 없다 이가 다 무슨 소용이야. 청것들 사이에서조차도 무시당하고 살았는데 네가 그걸 알기나 해?
내 이놈 정말 정신 못 차려.
야, 이런 짓을 마라. 아이, 진짜.
그래서 이제 어쩌려고? 어? 아이고, 그렇게 차려입으면 당장 양반이라도 된다는 거냐? 잘도 되겠다, 잘도 되겠어.
안 될 게 뭐가 있어. 이렇게 차려입으니까 아무도 내가 백정인지 밀도살꾼인지도 모르고 다들 사람 취급만 잘해주던데.
아, 언제까지? 언제까지 이렇게 숨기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 다른 건 뭐 저기 혀도 네 손가락은 어떻게 숨기고 다닐래?
보여? 이제 난 더 이상 육손이가 아니야.
어떻게 된 거냐?
하, 백상은 해부학에 대해서 아십니까?
네, 홉슨의 전체 실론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보는 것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 백상은 그거 아십니까? 아, 서양에서 의원 면허를 따려면 적어도 세 개의 시체를 해부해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시체를 셋이나요?
아이, 그렇습니다, そうです.
우리 대일본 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체를 해부함으로써 인간의 생육과 뼈, 장기의 위치를 알고 그 기능을 깨달으면 질병을 치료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나는 이제 이 마을 뜰 거다. 어차피 뭐 내가 이 마을에 있는 거 다들 안 좋아하잖아.
나도 같이 갈 거야.
쌍으로 잘들 놀고 자빠졌다. 아, 그럼 가. 그냥 가면 될 거 가지고 나는 왜 불렀어?
우리 중에 글께 붙인 사람은 너밖에 없잖냐.
그 호패 좀 읽어주고 족보에 언문으로 토를 좀 달아주면 돼. 집안 내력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하잖아.
소금개, 소금개. 아, 육손이 이 자식 치사하게 혼자 떠났어. 아, 나쁜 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아침에 대장가 갔더니 옷이며 족보며 호패까지 홀라당 가져간 거 있지. 아, 호패 값으로 5냥이나 줬는데 그것까지 홀라당 가져가고. 아, 나 정말 미치겠네. 소금개, 소금개, 너 내 말 듣고 있었던 거야? 야, 아, 내가 네 말을 들었어야 되는 건데. 아, 육손이 이 나쁜 놈 내가.
엄니, 저 왔어요.
아,
뭐야? 엄니 왜? 엄니 뭐야? 정신 차려요.
어? 아줌마!
엄니 정신 차려요. 엄니 정신 차려봐요.
야, 의원 나리댁은 이쪽이잖아. 아이씨.
살려주십시오. 아유, 의원나리. 아유, 쇠네 언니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中に農協が溜まっているようだ。鈴木さん、注射器準備して。
あ、あの人たちはペクチョンたちのようです。多分治療費支払う能力がないと思います。
しかし今追い出すのは大日本大国の大目の基地地の国だ。適当に治療して、後で口実をきちっと追い出せ。
はい。
아유,
일단은 위기를 넘겼다.
그러면은 이제 괜찮아지신 건가요?
이건 단순한 감기가 아니다. 결핵성 늑막염이다.
아, 쇠네, 무슨 말씀이시온지.
이대로 놔뒀다간 내일 죽어도 이상하지 않다는 얘기다.
예?
하지만 여기서 치료를 받으면 살 수가 있다.
예, 예. 아유, 예, 쇠네 어머니 목숨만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스즈키상.
はい。 입원비와 약값은 따로 계산하셔야 합니다.
그건 또 얼마나?
입원비는 하루에 열량이고 약값은 나중에 따로 내야 합니다.
그럼 다 해서 얼마나 내야 되는 겁니까요?
100냥은 있어야 합니다. 이건 오늘 치료비도 안 됩니다. 돈 없으면 나가야 합니다.
아니에요. 있어요. 돈 가져올게요.
내일 오후까지 내시기 바랍니다.
예.
이게 전부야.
이거 갖고는 택도 없어요, 아저씨.
있으면야 억만금이들 못 거주겠어. 없으니까 그렇지.
제가 언제 이런 적 봐시오? 정말 사정 급해갖고 그래요. 꼭 갚을게요, 아저씨. 예?
답답도 하네. 정 그렇게 급하면 밀도살이라도 하든가.
엄니!
아줌마가 자꾸 나가시겠다고 그래서.
나 다 나았다. 다 나았어.
아우, 안 돼요, 엄니. 예서 다 낫고 가셔야 돼요.
괜찮으니까 어여 집으로 가자. 응?
엄니.
정말 괜찮아. 숨도 편안하고. 괜찮대도 어여 가자.
시장하시죠. 엄니, 괜찮아요?
아, 괜찮지 그럼.
몸 추운 데는 없으시고요?
아니.
언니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아줌마, 피야! 아줌마 여기서 피가 나와!
엄니! 엄니!
아유.
안 됩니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돈을 내지 않으시면 곤란합니다.
돈 가져올게요.
사람을 부르겠습니다.
돈 가져올게요! 가져오면 되잖아요!
정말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엄니, 좀만 참으세요. 금방 갔다 올게요. 작대야, 우리 엄니 부탁한다. 꼭 좀 부탁할게. 알았어. 칼 잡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누구신가? 오래 살고 볼 일이구만 볼 일이야. 안 그러냐? <laughs>
백냥이요. 백냥 필요해요.
원래 소는 하늘나라의 왕자님이었단다.
왕자님인데 왜 소가 됐어요?
죄를 지어서 옥황상제님이 소로 태어나게 한 거야. 하루 종일 일만 하라고.
소 불쌍하다.
<laughs> 그렇지? 그렇게 인간 세상에 내려와서 평생 일만 하다 다시 하늘나라로 가게 되는 거야.
어떻게 하늘나라로 가는데요?
백정이 소의 목숨을 거두면 왕자의 혼이 하늘로 올라가는 거야.
아,
그리고 백정도 그런 신성한 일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죽으면은 하늘나라로 가게 되는 거야.
정말 하늘나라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그러니까 소공개 너도 절대로 백정의 업을 거슬려서는 안 되는 거야. 알았지?
계속 가라! 잡아라!
나 보내줘요. 제발. 나 가야 돼요.
네 놈이구나. 밀도살이 살인이니 어쩌니 할 때부터 내 네 놈을 알아봤어야 했는데. 이 칼제비 놈은 내가 직접 주재할 게 있으니 놔두고 나머지 놈들은 모조리 끌고 가거라.
예.
풀어줘라.
허튼 짓 하면 네 놈 목숨을 부지하지 못할 것이다. 고개를 돌리지 마라!
너를 포도청으로 넘기면 네가 살아남지 못한다는 것 좀 잘 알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내 말을 잘 들으면 내가 너를 살려줄 것이다. 그저 네 칼솜씨를 조금만 보여주면 된다. 그럼 내가 널 놓아줄 것이다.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리 하겠습니다요. 육손.
이제부터 그 시신을 해체할 것이다.